한국 특장차 대회의실랑 대표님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대회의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쪽은 옆에 실이랑 만나서 흡음판 시공했고요. 라인이 좀 깔끔해서 라인으로 정리를 했고, 위에 간접등에 6인치 그 매립등 집어넣고, 이쪽에 원래 저처럼 창이었는데 지금 TV 회의할 때 쓸 수 있게끔 TV 벽면을 만들어 달라 해서 이렇게 가벽 만들어서 정리를 했습니다. 지금 TV 안에 뒤쪽 면에 TV랑 컴퓨터랑 연결될 수 있게끔 선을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뺐고요. 이 두 선은 요 위쪽에 보면 그 화상 회의 카메라 설치가 되는 부분인데, 위에도 보면 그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세 개가 있습니다. 한 개는 전원, 하나는 컴퓨터랑 연결되는 케이블, 그 다음에 하나는 마이크 케이블 해서 마이크 케이블이랑 컴퓨터 연결하는 부분이 이쪽으로 해서 나와서 여기 나중에 컴퓨터가 설치가 되면 연결이 될 거고요. 전원은 뒤쪽으로 해서 요 TV 뒤쪽에 보면 콘센트가 있는데 거기랑 연결될 수 있게끔 배관을 싹 빼놨습니다. 회의실은 이런 걸로 정리가 됐고요. 그리고 대표님실로 넘어가면 대표님실도 이렇게 천장에 간접등 들어가고 6인치 매립등 들어가고 이렇게 테이블, 유리 칠판에 중간에는 여기 한국특장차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메인 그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을 나중에 붙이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 그 대표님실은 마무리가 될 거고요. 이렇게 그 울산의 한국 특장차 사옥 인테리어 작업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다른 현장에서 다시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